오늘 부활주일 다음 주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보에다가 부활주일 다음 주라고 제목을 쓰자 그랬더니 우리 부목사님께서 이렇게 제목을 써도 됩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부활주일 다음 주라는 성경 구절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부활주일 지나고 그 다음 주를 맞이하기 때문에 이 시간대에 비슷한 말씀을 제가 선별했습니다. 지난주가 부활주일이었죠. 그리고 그 부활주일이 지나고 칠 일이 지난 오늘 우리가 부활주일 지나고 다음 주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부활주일에는 안식 후 첫날이라고 알려져 있고, 그때 막달라 마리아가 우리 예수님의 무덤에 달려가서 향유를 발라드리려고 갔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을 만났다 했는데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시리에 빠져서 엠마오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그날 저녁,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하필 그때 빠진 사람이 도마였습니다. 도마는 안타깝지만 원래부터 의심이 많았고 잘 믿지를 못한 데다가 그날 저녁에 무슨 일인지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자꾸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이렇게 말하니까 의심 많은 도마가 그 유명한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이죠. 우리 다 함께 이십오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아멘. 부활하신 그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 주셨는데 하필 그때 의심 많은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다 하니까 의심 많은 도마가 다음과 같이 유명한 말을 합니다. 자기 손가락으로 예수님의 상흔, 십자가의 상처를 만져봐야 되겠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하더라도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을 거 아니냐. 내가 거기다가 손을 넣어봐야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도마는 의심이 많기 때문에 보지 않고는, 만져보지 않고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우리는 종종 신앙생활은 믿음이라고 강조하기 때문에 의심하고 확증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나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의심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의심하면서 내가 그것을 확증해 나가는 것입니다. 믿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너무 다 믿어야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아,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 위하여 예수님의 그 못자국을 만져보고 옆구리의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믿겠다라는 이 도마의 입장을 여러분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성경 말씀을 다 믿는다고 말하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이것이 믿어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생각을 깊이 해야 되고요, 기도를 해야 되고요, 책자를 봐야 되고요, 간증을 듣기도 해야 되고요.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서 아, 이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게 되는구나, 개인적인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무조건 믿어야 돼 이러기보다는 아, 이 도마처럼 예수님의 못자국을 내가 만져봐야 돼, 예수님의 창자국에 내가 손을 넣어봐야 돼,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믿겠어 라는 태도도 매우 훌륭한 태도라는 거, 중요한 태도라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이십육 절을 보시면 여드레를 지나서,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처음 나타난 지 여드레를 지나서, 그러니까 부활주일 우리는 일곱째 날에 만나게 됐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부활하시고 여드레를 지나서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이나 모레쯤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주일 지나고 볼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부활주일 여드레를 지난 후에 제자들에게 다시 오셨습니다. 그때는 다행히 도마가 함께 있었습니다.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우리 다 함께 한번 합독해 볼까요? 너희에게서부터입니다. 시작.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궁금하세요? 그러면 이 말씀이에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평강이 없었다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을 닫아놓고 부들부들 떨고 있었어요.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유대인들이 우리도 잡아 죽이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과 이러한 아픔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닫아놓고 부들부들 떨면서 죽음이 무섭고 잡혀 죽을까봐 평강을 잃어버린 상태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있는지 늘 점검해 보셔야 돼요. 아, 나는 예수님을 믿어서 마음에 평화가 있는가 없는가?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만나신다면 나에게 제일 먼저 묻는 질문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는 마음의 평화가 상당히 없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정장을 입고 주일 예배에 오셔서 그럴듯하게 앉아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없을 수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평화가 없을 수 있죠. 물질 때문에 마음의 평화가 없다는 거예요. 또 대표적인 게 자녀에게 어떤 어려운 일이 있다든지 여러분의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세상 돌아가는 게 여러분의 마음에 안 든다든지 이러면 마음의 평화가 상당히 깨지기가 쉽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에게 나타나셔서 첫 번째 질문을 하신다면 너 신앙생활은 잘하니? 너 교회에는 출석은 잘하니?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너 성공은 했니? 이런 게 아니고 너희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첫 번째 말씀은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내 마음에 평화가 있는가? 근데 평화가 없다면 어떻게 이 평화를 회복할 것인가? 이 부분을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이런 거예요. 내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 마음에 평화가 있는가? 그럼 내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가는 것은 무엇인가? 그러면 그거가 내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가는데 나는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 예수님과 대화를 해야 되겠죠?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신 예수님, 내 마음에 평화가 없는데 부활하신 예수님 내 마음에 찾아오셔서 내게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가 내 마음에 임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평화를 빼앗아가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내게서 제거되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가 내 마음에 충만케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신다면 가장 먼저 여러분이 추구하셔야 될 것은 우리에게 평강이 있어야 한다는 내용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마를 만나 주십니다. 도마는 의심 많은 도마, 그리고 예수님의 상흔에 손을 대보고 예수님의 창자국이 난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겠다고 말한 이 도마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인류 역사상 최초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상흔에 못자국이 난 이 손목에다가 손을 대볼 수 있는 기회를 도마가 얻었습니다. 창자국으로 구멍이 나서 부활하신 상태로 그대로 있는 예수님의 창자국에 손을 넣어볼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 왜 이걸 알고 계시죠? 이거 분명히 예수님 안 계실 때 도마가 한 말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안 계실 때 도마가 제자들에게 나 손으로 만져봐야 되겠어, 옆구리에 손 넣어봐야 돼, 이렇게 말한 게 도마 아닙니까? 예수님 분명히 그 자리에 안 계셨는데 우리 예수님 이거 어떻게 알고 계시죠? 동일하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옆에 안 계신 것 같죠? 근데 여러분이 하는 말, 여러분이 하는 고민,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의문, 이런 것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다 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어요. 도마가 아, 나 예수님 상처 만져봐야 돼, 손 넣어봐야 돼, 그래야 믿을 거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안 계셨는데 야 도마야, 너 손 만져봐, 상처에 손을 넣어봐, 이러시잖아요. 여러분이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가지고 계시는 고민, 아픔, 눈물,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믿음에 대해서 의심이 되고 의문이 되는 것들 언제나 예수님께 여쭤보면 좋겠어요. 예수님, 솔직하게 근데 이 부분은 다른 사람한테는 말하면 창피하니까 말 못하고 이 부분은 좀 안 믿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예수님이 나한테 설명을 좀 잘 믿을 수 있도록 좀 설명을 해주세요. 아니면 어떤 책을 읽을 때 깨닫게 해주세요. 아니면 설교를 들을 때 믿어지게 해주세요. 아니면 내가 기도할 때 예수님이 내게 나타나셔서 이 부분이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 나에게 평강을 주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상흔을 만져서라도 내가 이 부분이 믿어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주일날 예배당에 왔다가 그냥 가는 정도의 신앙생활이면 곤란해요. 도마처럼 의심이 많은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못자국에 손을 만지는 자리로 가야 돼요. 의심 많은 도마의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옆구리의 상처를 보고 만질 수 있는 자리로 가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렇지 않고 그냥 예배당만, 어, 나 오늘 주일이니까 예배당에 가야지. 예배당에 가서 찬송 한 곡 부르고 또 목사님 말씀 듣고 조금 뭐 감동을 받을 뻔 하다가도 그냥 안 믿어지면 안 믿어지는 채로 있다가 일주일에 그냥 바쁘게 직장생활, 가정생활 하다가 또 주일이 되면 예배당에 갔다가, 이런 것이 아니라 도마처럼 나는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을 만져야 되겠어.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야 되겠어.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어. 이런 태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뭔가가 이루어지죠. 그래야 부활주일이 지난 그 다음 주에 예수님께서 여드레가 지난 후에 자, 못자국 난 손 만져봐라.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라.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여러분이 즐겁고 기쁘고 가볍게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조금 신중하게 심각하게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게 나타나든지 안 나타나든지 믿어지든지 안 믿어지든지 관심이 없다. 이런 태도는 조금 우리가 좀 부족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부활주일이 지난 다음 주에 우리 예수님께서 도마를 만나 주시게 됩니다. 자, 여러분 도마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렇지 않아도 사람 눈은 동그란데 더 동그래졌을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손을 만져보라고 하니까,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고 하니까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리고 도마가 이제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십팔 절 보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십팔 절 합독해 볼까요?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보통 신앙 고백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정도에서 끝납니다. 근데 지금 도마가 한 신앙 고백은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 그리스도를 꿈꿀 때 다윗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꿈꿉니다. 인간인 메시아를 꿈꾼다는 거예요. 메시아는 절대 하나님일 수가 없어요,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을 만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옆구리에 상처를 보고 만진 도마가 예수님을 뭐라고 신앙 고백했냐면, 예수님은 인간인 메시아 그리스도, 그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사복음서를 통틀어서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아주 특이한 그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신약에서도 하나님이시지만 구약에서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창조하셨을 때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동일하게 사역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신약에 와서 성육신 하셨기 때문에 성자 예수님으로 우리가 구분해서 성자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가 삼위일체로 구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이지만 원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삼위일체라고 구분할 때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그러니까 다 하나님이신 거예요. 한 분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도마가 고백한 것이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의심 많은 도마의 입장에서는 부활을 통해서 믿어졌거든요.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담당하십니다. 죄에서 자유를 주세요. 그런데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 문제만 해결되면 안 돼요. 죽음의 문제도 인간에게 구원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죽은 지 사흘 만에 친히 부활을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부활의 첫 열매가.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부활을 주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죽음의 문제도 해결해 주셨어요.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사건은 죄에 관하여, 부활은 우리 인간의 죽음의 문제에 관하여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가 참이려면, 십자가가 의미가 있으려면 부활이 진실로 일어나야 돼요. 왜냐하면 죄 용서함을 받았다. 그럼 무슨 문제가 해결돼야 돼요? 죽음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죄 용서함을 받았다, 십자가가 참이려면 죽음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니까 부활이 진실이어야 한단 말이에요. 죽음의 문제가 해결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을 만지고 옆구리를 만진 후에 이 도마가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부활주일 다음 주에 도마가 한 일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서 첫 번째 주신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돈 문제가 있어도 예수님 때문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건강의 문제가 있어도 예수님 때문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인간관계의 문제, 사람과의 관계, 세상이 돌아가는 것이 여러분에게 평강을 뺐을지라도 예수님 때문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손을 만져봐라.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옆구리를 만져봐라. 그리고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리로 나가야 돼요. 그래야 십자가로 죄의 문제, 부활로 죽음의 문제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십구 절로 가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인류 역사상 부활하신 예수님의 상흔에 손을 대보고 손을 넣어본 유일한 도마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들었어요. 하늘에서부터 음성을 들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여러분이 한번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의 상흔을 만지게 해주십시오. 하늘로부터 음성을 듣게 해주십시오 해도 그런 사람은 굉장히 드뭅니다. 제가 아는 한 썬다싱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나를 좀 만나주세요 하고 기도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썬다싱 같은 사람은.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신앙인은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까? 보지 못하고 믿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제가 대신방을 다니면서 여러 간증을 들었는데 지난주 목사님 설교를 듣고 예수님 나를 좀 만나주세요. 꿈에라도 좀 나를 만나주세요 그랬는데 왜 예수님은 나한테 안 나타주시는지 모르겠다고 그런 분이 있었어요. 아주 신앙생활을 순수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여러분, 그런 분들은 언젠가는 반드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주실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지 않고 만지지 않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꼭 봐야 되겠습니까? 꼭 만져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도마처럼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는 성경 말씀 그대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믿어집니다.
그리고 나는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예수님이 무덤에 묻혔을 때 나도 예수님과 함께 무덤에 묻혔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나에게 부활의 새 생명을 주신다고 나는 성경 말씀대로 믿습니다. 보지 않고 만지지 않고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도마에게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로 가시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팔 일 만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삼십일 절 합독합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왜 우리는 평강을 누려야 합니까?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함으로 평강을 누려야 합니다. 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져봐야 합니까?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드레가 지난 후에도 계속 말씀을 상고합니까? 그것은 그 이름을 힘입어 새 생명을 얻기 위하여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밥심으로 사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은 예수 부활의 생명을 힘입어서 예수 이름을 힘입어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부활주일 그 다음 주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내게 참된 평강이 있는가? 의심하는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지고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되는 것인가? 그리고 나는 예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 세 가지를 부활주일 다음 주, 성경으로 말하면 여드레가 되는 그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도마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을 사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의심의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지시고 믿는 자가 되시기를 바라고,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힘이 없고 나약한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